안녕하세요. 야호왕자입니다. 오늘은 셀프 에바 클리닝을 해보겠습니다. 히터코어에서 좀 떨어지게 송풍라인에 구멍을 뚫어주고 에어컨 최저온도, 풍속 최대, 얼굴 방향으로 틀어줍니다.
<laughs> 이게 하다 보면 여기 송풍구에서 이제 바람이 안 나오게, 이제 바람이 지금 세게 나오잖아요.
아, 네.
어느 순간 되면 이제 바람이 확 줄어들어요. 그때까지 얘를 쏴줘야 돼요. 네, 조금씩 약해지. 네, 이제 좀 바람이 좀 약해지죠.
소리는 나는데 바람은 줄어들어.
그리고 바람 소리도 고고고고고 소리가 바뀌고, 네, 거의 이제 줄어들었죠, 이제.
소리 안 나는.
네, 그쵸. 다들 성능이 좋으셔서.
송풍구에서 바람이 안 나오면 10분 정도 기다렸다가 한 번 더 에바크리너를 주입해줍니다.
네, 내려놓고
에어컨을 끄고 10분 뒤 에어컨을 30분 정도 켜줍니다.
지금까지 야호왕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됐습니다.